우리 구독자님, 이거 알고 계신가요? 십이월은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이 오고 가는 달입니다. 여러분은 십이월의 대운을 맞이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가요? 작은 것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구독자님의 지갑이랑 가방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영수증이랑 카드, 잡동사니가 뒤섞여 있지는 않으신가요? 제가 만약 지금 그 상태가 내년 한 해 들어올 돈을 반 토막 내고 있다고 말하면 믿으시겠습니까? 부자들은요, 십이월이 되면 제일 먼저 외출 소지품이랑 외출 습관부터 정리합니다. 그냥 미신이 아니라 이 시기에 작은 물건 하나, 작은 행동 하나가 금전운을 두세 배 흔들 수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지금 댓글에 백억 받아갑니다. 한번 적어보세요. 마음속 금전운의 방향이 그 순간부터 살짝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운의 흐름을 방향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요, 십이월만 되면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또 한 해가 가는구나. 내년 계획이나 세워볼까. 그래서 일월 달력 펴놓고 내년엔 돈 좀 모아야지, 투자도 해봐야지. 머릿속으로만 계획을 세우죠. 하지만 정작 십이월에는요, 지갑은 여전히 어지럽고 가방 속에는 쓰지도 않는 물건들이 가득한 채 평소랑 똑같이 외출하고 똑같은 습관으로 한 달을 보내버립니다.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연말만 되면 이상하게 돈이 자꾸 새어나가는 느낌, 뜻하지 않은 지출이 계속 생기는 경험, 연초부터 돈이 막히고 계획대로 잘 안 풀리는 답답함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이상하다, 올해도 열심히 산 것 같은데 왜 늘 비슷할까? 왜 항상 연말만 되면 힘들까? 그냥 우연 같지만 풍수에서는 이렇게 보지 않습니다. 특히 십이월의 외출 습관, 소지품 상태가 내년 금전운과 연결된다고 보는데요. 왜 그럴까요? 지금부터 따라하기 쉬운 많은 부자들이 십이월에 외출할 때 실제로 챙기는 소지품과 습관을 풍수 관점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어떤 소지품을 꼭 가지고 다녀야 금전운이 열리는지, 어떤 색의 옷을 어떻게 입어야 돈의 흐름이 살아나는지, 부자들이 연말에 매일 반복하는 외출 루틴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반대로 금전운을 완전히 꺼뜨려버리는 소지품과 행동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정말 십이월만큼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돈 많이 들지도 않습니다. 그냥 지갑 정리 한 번, 신발 닦기 한 번, 짧은 문장 하나 적어서 지갑에 넣는 정도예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십이월 한 달만 제대로 실천해 보시면 내년 한 해 돈의 흐름이 확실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것 아마 몸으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풍수에서 십이월은 단순히 한 해의 마지막 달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는 달력으로는 그냥 연말이지만 기운의 흐름으로 보면 압축과 전환의 시기예요. 한 해 동안 흘러왔던 모든 에너지가 십이월에 한 번 꽉 모입니다. 돈의 흐름, 사람의 인연, 내가 했던 선택들. 그 기운이 결산처럼 한 번에 모이는 달이 십이월입니다. 동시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새해의 기운이 슬슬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십이월은 아주 독특하게도 정리되는 에너지와 새로 들어오는 에너지가 동시에 존재하는 달이에요. 마치 물이 가득 찬 컵을 떠올려 보세요. 이미 컵 끝까지 물이 차 있는데 거기에 물 한 방울만 더 떨어뜨려도 어떻게 되죠? 툭 하고 넘쳐버립니다. 평소 같으면 별 영향 없던 작은 행동, 작은 소지품 하나가 십이월에는 컵에서 넘치는 물방울처럼 전체 운세를 흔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불필요한 기운을 비우고 좋은 기운을 담는 행동이 특히 중요합니다. 비워야 새 것이 들어온다. 이 말이 십이월에 가장 잘 들어맞는 말이에요. 외출할 때 들고 나가는 지갑, 가방, 소지품. 이 안에 무엇이 들어있고 어떤 상태로 가지고 다니느냐에 따라서 올해 마무리 기운, 그리고 내년 시작 기운이 함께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십이월만 되면 그냥 달력만 넘기는 것이 아니라 기운의 그릇을 갈아 끼우듯이 소지품과 습관을 싹 정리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내용 잘 따라오고 계시죠? 정리해 보면요. 첫째, 십이월은 한 해의 기운이 압축되는 달이다. 둘째, 이때는 작은 행동 하나, 작은 물건 하나가 전체 금전운을 크게 흔들 수 있다. 셋째, 그래서 비우고 정리하는 행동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만 알고 정작 구체적으로 무엇을 챙기고 무엇을 버려야 하는지는 모르셔서 효과를 제대로 못 보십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이제 부자들이 십이월 외출할 때 실제로 챙기는 소지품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메모 준비하셔도 좋습니다. 먼저 부자들의 연말 금전 관리에는 공통된 철칙이 있습니다. 첫째, 올해 돈의 흐름을 정리한다. 어디에 돈이 나갔고 어디서 돈이 들어왔는지 그 흐름을 한번 쭉 되짚어 봅니다. 이건 단순한 가계부 정리가 아닙니다. 어떤 소비가 나에게 기운을 주었는지, 어떤 지출이 나를 계속 힘들게 했는지 기운의 방향을 확인하는 작업이에요. 둘째, 내년에 돈이 들어올 빈자리를 만든다. 지갑을 정리하고 가방에서 쓰지 않는 물건들을 빼내고 현관과 집 안을 깨끗하게 비워둡니다. 풍수에서 돈은 빈 곳으로 흐르는 기운으로 봅니다. 이미 가득 차 있는 곳에는 새 기운이 들어오기 어렵지만 깔끔하게 비워진 공간은 자연스럽게 새로운 재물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그래서 십이월은 단순한 마무리가 아니라 새로운 금전운의 씨앗을 심는 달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 무엇을 챙기고 무엇을 비우는지에 따라 내년 한 해 돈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어요. 이제 이 원리를 바탕으로 어떤 소지품을 몸에 지니면 좋은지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실전입니다. 십이월에 외출하실 때 어떤 소지품을 꼭 챙기면 좋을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째, 지갑입니다. 지갑은 말 그대로 돈의 집이죠. 연말에는 이 돈의 집을 어떻게 쓰느냐가 금전운에 아주 민감하게 작용합니다. 십이월에는 특히 카드, 현금, 영수증을 깔끔하게 분리해 주세요. 카드 주머니는 카드만, 현금 칸에는 접지 않은 지폐만, 영수증은 그날그날 정리해서 넣어두거나 아예 따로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지갑 안이 어지러우면 돈의 기운도 함께 흩어지게 됩니다. 연말에 이런 흐트러짐이 생기면 그 기운이 그대로 새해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가능하다면 매일 저녁 집에 돌아와서 지갑 속을 한 번씩 점검해 보세요. 불필요한 영수증은 바로 빼내고 지폐는 가지런히 정리해 놓는 겁니다. 이 습관만으로도 금전운이 훨씬 안정됩니다. 둘째, 새 지폐 한 장입니다. 특히 새 오만 원권 한 장을 추천드려요. 십이월은 새 기운을 불러들이는 시점이라 새 지폐가 일종의 시드머니, 씨앗돈 역할을 합니다. 내년에는 이 금액 이상이 반드시 들어온다는 상징적인 선언과도 같아요. 이 새 지폐 한 장은 지갑 깊숙한 곳에 넣어두고 절대 쓰지 마세요. 그냥 보관만 하는 겁니다. 이 돈은 단순한 화폐가 아니라 재물을 끌어당기는 씨앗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셋째, 금속 열쇠나 골드 액세서리입니다. 겨울은 음기가 강한 계절입니다. 이때 금속은 양기를 깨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열쇠는 풍수에서 기회, 문, 통로를 의미해요. 십이월에 금속 열쇠를 지니고 다니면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리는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골드톤의 작은 액세서리도 비슷한 효과가 있습니다. 반지, 목걸이, 팔찌 중에 하나만 골드 계열로 착용해 보세요. 다만 너무 많이 과하게 여러 개를 착용하면 오히려 기운이 분산되니 한두 개만 포인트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동전 또는 나만의 부적입니다. 동전은 화폐의 시작, 재물의 근원을 상징합니다. 특히 외국 동전이나 기념 동전처럼 평소에 잘 쓰지 않는 동전은 특별한 금전 기운을 담는 그릇이 될 수 있어요. 지갑 안쪽이나 왼쪽 주머니에 작은 동전 하나 혹은 나에게 의미 있는 작은 부적 하나를 넣어두세요. 종교적인 부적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내가 볼 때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작은 상징물이라면 충분합니다.
연말에는 고정된 기운이 강해지기 때문에 이런 부적의 기운 안정 효과가 더 커진다고 봅니다. 다섯째, 향입니다. 특히 시트러스 계열. 좋은 향이 복을 부른다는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겨울철, 특히 십이월에는 답답한 기운을 깨고 순환을 돕는 향이 중요한데요. 레몬, 오렌지, 자몽 같은 시트러스 계열 향이 기운을 맑게 해주고 금전 흐름이 원활해지도록 도와줍니다. 작은 핸드크림, 향수, 에센셜 오일 형태로 가방에 넣어 다니세요. 외출 중에 마음이 답답하거나 막히는 느낌이 들 때 잠깐 향을 맡아 보시면 기운이 한번 환기되면서 금전운도 같이 풀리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명함과 명함 케이스, 카드 지갑입니다. 십이월은 사람과 기회, 인연의 연결이 곧 금전운으로 이어지는 달입니다. 명함은 기회가 들어오는 문이에요. 깔끔하게 정리된 명함 케이스를 가지고 다니면 좋은 인연과 기회를 놓치지 않게 됩니다. 명함을 넣는 카드 지갑도 마찬가지입니다. 찢어졌거나 너무 낡았다면 연말 전에 한번 교체를 고려해 보세요. 관계운을 정리하는 상징이기 때문에 상태가 좋아야 합니다. 일곱째, 목표 문장 혹은 감사 문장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십이월은 무의식의 방향이 새해 금전운에 직접 연결되는 시기예요. 짧은 메모지에 감사 문장이나 목표 문장 한 줄만 적었어. 지갑이나 다이어리에 넣어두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나는 풍요롭게 살아갑니다. 돈은 나에게 편안하게 들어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외출할 때마다, 결제할 때마다 이 문장이 한 번씩 눈에 들어오면 내 마음의 방향, 말의 방향이 달라지고 그게 결국 금전운의 방향도 바꾸게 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합니다. 무엇을 들고 나가느냐만큼 어떤 옷과 색을 입고 나가느냐도 금전운에 큰 영향을 줍니다. 먼저 색부터 볼까요? 풍수에서 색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기운의 파장 그 자체입니다. 특히 십이월처럼 겨울, 음기가 강한 시기에는 밝고 활력 있는 색이 돈의 흐름을 깨우는 역할을 해줍니다. 금색은 재물 확장, 빨강은 기운 활성화, 녹색은 안정과 보호를 상징합니다. 이 색들을 어떻게 조합해서 입느냐가 연말 금전운의 핵심이에요. 첫 번째 코트, 패딩 같은 외투부터 살펴볼게요. 외투는 몸 전체를 감싸는 옷이라 기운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 베이지, 브라운 같은 색은 대지의 색, 축적의 색이라 돈이 흩어지지 않고 내 곁에 잘 머물도록 도와줍니다. 여기에 골드 포인트가 들어간 버튼, 지퍼가 있다면 더 좋습니다. 따뜻한 흙의 기운 위에 금의 에너지가 포인트로 올라오는 셈이죠. 만약 이미 어두운 외투를 가지고 계시다면 안감이나 안쪽 포켓에 밝은 색 천이나 손수건을 하나 넣어두세요. 겉은 차분하고 속에서 기운이 살아 움직이는 구조가 됩니다. 두 번째 머플러 스카프를 한번 보세요. 머플러와 스카프는 얼굴 근처에 있기 때문에 기운 전달이 빠릅니다. 빨강, 버건디 같은 색은 얼어붙은 겨울 기운을 깨우는 강력한 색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불러들이고 정체된 에너지를 흔들어 줍니다. 반대로 녹색, 올리브 톤은 들어온 재물을 붙잡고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십이월에는 버건디 머플러와 올리브나 브라운 코트처럼 활성화색과 안정색을 조합해서 입어보세요. 기회는 열고 돈은 잡는 두 에너지가 함께 작용합니다. 세 번째 니트 스웨터도 신경 쓰세요. 니트는 몸통을 감싸는 옷이라 기운을 오래 머물게 합니다. 색은 확실한 톤일수록 기운이 고정됩니다. 흐릿한 연핑크보다는 선명한 코랄, 밝은 머스터드, 짙은 초록처럼 의미가 분명한 색을 선택해 보세요. 금사나 펄실이 살짝 섞인 니트도 좋습니다. 빛을 반사하는 소재는 기운을 깨우고 금전 흐름을 자극하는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신발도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신발은 땅과 맞닿습니다. 대지의 재물 기운을 직접 받는 통로죠. 겨울에는 어두운 신발을 많이 신지만 작은 금속 버클, 장식 하나만 있어도 기운을 깨우는 힘이 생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관리 상태입니다. 더러운 신발, 다른 신발은 금전운을 막아버립니다. 십이월 한 달만큼은 집에 들어오실 때 간단하게라도 신발 먼지를 털고 일주일에 한 번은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내가 들어오는 길을 닦아주는 행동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갑 파우치 핸드폰 케이스도 놓치지 마세요. 금색과 따뜻한 베이지, 브라운 톤을 조합하며 기회 흐름과 축적의 기운이 함께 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금색 지갑과 베이지, 파우치 조합은 들어오는 돈의 통로를 넓히고 들어온 돈이 잘 머무르게 돕는 구조라고 볼 수 있어요. 강렬한 빨강은 포인트로 사용할 때 가장 힘이 강합니다. 옷 전체를 빨강으로 도배하기보다는 핸드폰 케이스, 카드 지갑, 작은 파우치만 빨강으로 선택해 보세요. 십이월에 이런 포인트는 금전운을 깨우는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이번엔 부자가 되기 위한 작은 습관도 한번 되짚어 보겠습니다. 부자들은 외출 전에 작은 의식 같은 루틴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갑이 지저분하지 않도록 카드, 영수증을 한번 정리합니다. 나가기 전에 신발을 가볍게 털고 발꿈치가 눌려있지 않은지 확인합니다. 신발은 바닥 기운을 끌어올리는 상징적인 물건이라 이것만 정돈해도 막혔던 금전 흐름이 한 번 뻥 뚫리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아요. 가방 안이 엉망이면 기운도 함께 엉킵니다. 필요한 물건만 넣고 나머지는 과감히 빼주세요. 무거운 가방은 어깨를 짓누르고 기운도 눌러버립니다. 외출할 때는 될 수 있으면 가볍게 여유 있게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주머니도 활용해 볼게요. 왼쪽은 받는 방향, 오른쪽은 내보내는 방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명함이나 돈, 부적 같은 것은 왼쪽 주머니에 넣었어. 기운이 나에게 들어오게 하고 지출할 카드, 영수증은 오른쪽 주머니에 넣었어 나가는 기운으로 정리해 보세요. 이것만으로도 마음이 훨씬 정돈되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말습관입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밝은 표정으로 인사해 보세요. 상대의 좋은 기운이 그대로 내게 들어옵니다. 말은 더 중요합니다. 힘들다, 안 된다, 돈이 없다. 이런 말은 십이월에는 특히 자제해 주세요. 대신 괜찮습니다. 잘 풀릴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일부러라도 더 자주 써보세요. 십이월에는 내가 뱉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새해 금전운의 씨앗이 됩니다. 자, 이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을 말씀드릴게요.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것들을 챙겨도 이걸 어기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찢어진 지폐, 심하게 구겨진 지폐는 따로 관리하세요. 손상된 돈은 재물운 자체가 깨진 상태라고 봅니다. 이런 지폐를 지갑 속에 그대로 넣고 다니면 내 재물운도 그 모양 그대로 찢겨 있고 구겨져 있는 셈이에요. 십이월에 지갑에서 찢어진 지폐가 발견된다면 꼭 은행에 가서 교환해 주세요. 구겨진 지폐는 가능한 한 반듯하게 펴서 정리해 두시고요. 지퍼가 망가진 지갑, 벗겨진 가죽, 너무 낡은 소지품, 이런 것들은 기운이 새어나가는 구멍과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금전운이 들어와도 그 구멍으로 빠져나가 버려요. 특히 지갑은 돈의 집이기 때문에 너무 낡고 지퍼가 안 잠기고 모서리가 다 벗겨져 있다면 연말을 기점으로 새 것으로 바꾸는 것도 좋습니다. 가방 안에 의미 없는 잡동사니가 있다면 한 번쯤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쓰지도 않는 볼펜, 오래된 사탕 껍질, 쓸모없는 전단지, 뭔지 모를 작은 부품들. 이런 잡동사니가 가득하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특히 십이월에는 이런 잡기가 금전운을 직접적으로 막는다고 봐요. 가방을 열었을 때 필요한 것만 깔끔하게 들어있다. 이 상태를 목표로 해보세요.
많은 분들이 지갑을 바닥에 두는 습관을 가지고 계시죠. 무심코 그러시는데요. 지갑은 아무 바닥에나 두지 않는 것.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지갑은 돈의 집입니다. 바닥에 내려놓는 순간 재물운이 땅으로 빠져나간다고 봐요. 카페, 식당, 사무실에서도 지갑은 가방 안이나 테이블 위 혹은 작은 손수건을 깔고 그 위에 올려두시면 좋습니다. 외출할 때 필요 이상으로 짐을 많이 들고 다니면 기운이 눌립니다. 가방이 무겁고 어깨가 축 처져 있으면 내 재물운도 같이 축 처져 버립니다. 특히 십이월에는 가볍게 여유 있게 움직이는 것이 중요해요. 몸이 가벼워야 기운이 가볍게 돌고 그래야 돈도 가볍게 들어옵니다. 마지막으로 돈이 없어 죽겠다. 나는 안 되는 것 같다. 올해도 망했다. 이런 말은 십이월에는 더더욱 조심해 주세요. 내가 입으로 계속 그렇게 말하면 무의식은 그 말을 명령으로 받아들입니다. 십이월에는 내가 하는 말 한마디가 내년 한 해의 금전운 패턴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십이월은 한 해의 기운이 압축되고 새해 기운이 함께 들어오는 전환점이다. 둘째, 이 시기에는 지갑, 가방, 소지품, 옷차림, 말버릇 같은 작은 것들이 금전운을 크게 흔들 수 있다. 셋째, 그래서 좋은 소지품과 색, 루틴을 챙기고 금전운을 떨어뜨리는 습관은 과감히 끊어야 한다. 여러분, 이건 단순한 미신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내려온 생활 지혜이자 부자들이 몸으로 익힌 습관의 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드린 내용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지갑을 정리하고 새 오만 원권 한 장을 지갑 깊숙이 넣어두고 가방 속 잡동사니를 비우고 긍정적인 말을 입에 올리고 나만의 목표 문장 한 줄을 지갑에 넣어두는 것. 이 정도만 십이월 한 달 동안 실천해 보세요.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이 조금씩 여러분 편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올해 마지막 달, 십이월에 압축된 기운이 여러분 편이 되면 올해 연말과 새해에는 지금보다 더 큰 재물과 풍요를 충분히 기대해 보셔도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에 지금 백억 대운 받아갑니다. 한번 적어보세요. 여러분의 금전운이 그 댓글 한 줄과 함께 조금씩 방향을 바꿔가기 시작할 겁니다. 지금까지 인생길잡이였습니다. 항상 풍요롭고 항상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